고려에 숙종이라는 왕이 있었단 말이지. 근데 얘가 의천이라는 사람의 건의로 주전도감에서 이제 돈을 주조하는 거야. 돈. 은병, 활구라고도 하는데 이게 지도 모양이라고 했다고. 그리고 돈 하면은 그런 것도 있어. 해동통보가 있거든. 근데 그리고 또 해동통보랑 삼한통보랑 해동중보 또 하나 더 있는데 그 모르겠고 동뭐였는데 아무튼 그렇게 있어. 근데 이 세 개를 외울 때 해동통보를 외우면 돼. 무슨 말이냐면 해동통보잖아. 근데 나머지 두 개 다 여기 이름이 교집합으로 들어가 있다고. 봐봐. 해동통보잖아. 통보. 근데 삼한통보지. 그치? 그리고 해동통보에서 해동통보니까 해동중보 해가지고 이게 다 엮여 있는 것이. 해동통보 하나를 외우면은 해동과 통보를 이렇게 나눠서 또 하나의 그 해동중보와 삼한통보를 만날 수 있는 거지. Good?